그래도 일단 바위게.
개판입니다.
아, 이러면
이것도 맛이 없는데요?
맞아요. 이번 상점 너무 맛이 없으니까 모르가나 한 마리만 남겨두고, 이거는 사이퍼 남겨두고 한 마리 팔아주세요. 좋아요. 이거는 1, 3번 돌려주고요. 자, 말정 먹어주고요. 자, 이런 경우는 보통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laughs>
게임이 내 손을 어느 정도는 떠났다. 르블랑 한 마리 빼고 다 팔고 이자 봐줍시다. 그렇죠.
깔끔하네요.
애매하게 아이템 써가면서 빌드업하느니 확실하게 째고 확실하게 한각을 보는 게 좋긴 합니다.
네.
그 다 기물들이 티어가 낮은 기물들만 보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막 세라핀, 니달리 뭐 이런 것만 나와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이성 찍어봤자 뭐 이거 도움은 되나? 뭐 이런 느낌의 애들만.
그쵸.
이거는 좀 그냥 제 개인적인 개념인데 풀연패는 무조건 증폭.
네. 아, 풀연패는 증폭이다.
이제부턴 증폭 기물을 조금은 에코 같은 거 생략 넣어주면서 못 집긴 하겠지만,
네. 네. 연패 되겠지 뭐.
근데 뭐 안 돼도 뭐 바위계의 말정 정도면
모르가나만. 네. 하나를 잡아준다면?
하나 잡아준다면 역시 정돌국씨 모르가나 넣는 판단 기가 막혔고요.
나이스. <laughs>
단조사 그가 있긴 한데 아마 그거 혼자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판 그리고 개판인데 돈 많은 개판판이라
그쵸? 진짜 워낙에 많을 거라
빠르게 이자 받죠 우리가. 2-1 전부터 20원을 받기 때문에 시원하게 9렙 가겠는데요 이번 판.
좋은데요.
바로 사이퍼 타주면서.
이제 8연패 사이퍼 이후 증폭이겠네요.
네.
좋습니다. 일단 저 불완전템이 연운이 될 때까지 기도하고 있을게요, 저는.
네.
<laughs> 잘 키운 그브.
에코 하나 더 올릴걸. 야.
오케이, 연운 나왔고요. 이제 뭐 신성이나 뭐 요새 기수가 뭐 시바나도 집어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연패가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어지간하게 세게 넣어도 뭐 다 9레벨 가버리는 느낌이고요.
맞아요. 와.
람니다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도장까지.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람니다님.
자, 이러면 그냥 감사합니다.
네.
일단 뭐 말정을 받아야 되니까 나피리 두 마리 올려줄까요?
네.
자, 그리고 그냥 싹 날려버리고 요새 올려주죠. 네.
와우.
이제 블루. 아마 도장 BL 고곡은 잠깐만.
오!
근데 괜찮습니다.
설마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건 제 핵이네요. 이거는 제 핵이네요. 우리가 7레벨이라. 아, 근데 정말 괜찮습니다. 그냥 곁들이는 거지, 사이퍼는.
아, 곁들이는 느낌으로.
네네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진짜 우리가 서치를 못할 만도 했던 게, 이러면 일단 뭐 우리는 피가 낮아질 상황이니까 정신결속 1번으로 두면서 1, 2번 돌려줍시다. 네. 정결. 이거 우리가 연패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건 우리가 돈이 워낙 많은 상태라 나누기 가버리죠. 남들 이득 보는 꼴은 못 보겠다.
와, 8명 다 나누네.
와,
이러면 본전 다 똑같아.
네. 나피리 잡아주시고요.
네.
<laughs> 와, 이거 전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처음 봐요. 한마음 한뜻이네 이거.
그러니까 이제 8명은 진짜 처음 봐요. 여기선 마찬가지로 연운. 그리고 사이퍼는 끊겼기 때문에 뭐 드레이븐 먹으면서까지 탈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이미 끊겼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유미, 사미라, 비에고, 가렌 중에 쓰는 거죠.
이거 근데 니달리 하나 나오나?
근데 니달리 하나 안 나오고 4증폭 상태로 그냥 아무나 한 마리, 뭐 책략 한 마리 더 쓰고 있어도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뭐 그 니달리가 가성비가 좋은 건 워낙에 뭐 팩트긴 한데 5증폭이. 근데 뭐 그 전에 잠시 뭐 5코스트 많이 나올 거니까. 오, 에코니코 붙어준 거 좋고요. 드레이븐 한 턴 더 쓸 수 있는 것도 좋네요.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좋고요. 그냥 라이 되면 써버리죠. 근데 상대는 무슨 8렙 찍고 세주 이성? 이거는 좀 선 넘었는데?
와. 하지만 세주를 먼저 안 때려서 다행이긴 해요. 와, 199네 이거. 와. <laughs>
레전드. 아, 좀 많이 아쉽긴 한데요.
어?
그죠? 그냥 12연 먹는다란 마인드로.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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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이거 그냥 좀 여유롭게 한 턴 더 째고 4-2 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럴까요?
그렇게 해주지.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찍는 것보단 그냥 한 턴 더 찍어버려.
다음 턴에 여기서 템 다 만들어 놓고, 그쵸?
어지간하면 전투 증강 먹는다란 마인드로 이온 충격기 일단 무조건 만들고요. 니코한테.
네.
거결 정손으로 가죠. 이게 사미라를 바로 쓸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거결정손 라위 3이라.
네, 거결 정손 라이 사미라. 드레이븐 그냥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세 개 다. 이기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아, 이기면 딱 체력 30에서 이제 아까 한번 담겼으니까 한번 체력 세이브 해주면서.
그렇죠. 이거 1, 3 바로 돌려주고요. 그나마 통신. 작친 바로 작친, 작친 무조건 작친. 자, 돌려주세요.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이제 사미라 보면서. 사미라 하나만.
와!
일단은 이거는 코브코를 그냥 팔아버리고요. 직스도 팔아주세요. 코브코 직스 다 팔고. 그리고 직스 팔고 사미라. 네, 그리고 니달리, 직스, 그리고 직스 대신 가렌.
한 마리 뭐 하러 갔어, 니달리. 직스 대신 가렌.
네, 요렇게 쓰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블루 애니의 도장 비에고.
도장 비에고까지.
네, 좋아요. 네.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이제 뇌절이 올 수 있었는데 깔끔하게 캐치해 주셨네요, 선생님.
좋습니다. 일단 직스는 그냥 이제 평생 안 쓸 것 같네요.
네.
팔아버리고.
사미라 자크.
자크 사미라 둘 다 너무 중요해요. 이게 자크도 결국은 아이템 바를 많이 타는데 우리가 자크 아이템 설계가 당장에 안 된 상태라 일단 집어만 놓는 방향으로.
네.
작친이기 때문에 3코스트인 유미 캐리력을 올려줄 것 같진 않아서 바로 복제기로 삼성작은 포기해주고요. 유미 삼성 안 찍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3이라 주세요.
체력 증가.
네, 이건 3이라 주는 게 맞고.
사미라 슈퍼 캐리 해야 된다잉.
그렇죠. 근데 뭐 결국은 뭐 사미라 이성만 되면 다 죽일 수 있는 덱파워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 판은 사미라 이성 찍고 10레벨 각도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진짜.
네. 와, 3일연 그레이브즈 삼성 닦아버리고.
그렇죠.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정손 거결 안 죽어.
와,
저긴 코브코 먹는 게 확실해가지고
나이스. 와!
생략가 먹어주고요.
와, 책략가까지.
생략가 까지. 사미라 개조체 주시고요. 구인수 소모 바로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113이라고 할까요?
근데 이거 1열 3이라 하지 말죠. 왜냐면 <laughs> 1열까지 하기엔 살짝은 내구력이 부족할 수 있는, 정손 대신 피바라기만 돼도 1열 3이라 했을 텐데, 아 이거 약간 좀 그 CC 맞고 터지는 경우를 제가 몸소 느껴봐가지고 정손 사미라는 살짝 불안하다 느낌이요.
네. 살짝 쫄린다. 와. 와.
정손은 살짝 불안하다. 좋습니다.
이걸 쫄아?
<laughs> 그러니까 보통 저는 사미라 이성을 이제 저 칼라이브리 지나서 찾을 줄 알았는데 이게 크립에 딱 있어버리니까 이게 결론은 째는 판단이 좋았던 느낌.
네. 네. 와.
와, 그냥 사미라 그냥.
이번 판은 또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죠. 자, 이거 지금 황소 두 번 돌려서 켜주세요. 김을 찾으면서. 오케이. 돈 너무 많고요. 좀 찾아볼까요, 이거는?
하나, 둘.
애니 이성까지는 적어도. 네. 오케이, 여기까지. 그리고 니달리 복제기 바로 써주고요. 니달리 복제기 바로 써주시고. 코브코는 팔아주시고요.
아이템은요?
쇼진 써주고요. 방패 파괴자 일단은 가렌. 아, 그냥 유미가 좋겠네요, 지금은. 가렌 1성이기도 하고 생각도 안 받고 있어서.
네.
요즘 이성 가렌이 그냥 기물 자체로 성능이 좋더라고요.
그쵸. 공을 너무 자주 쓰다 보니까.
상향 확실히 먹고 나서.
와, 너무 센데요, 사미라?
이제는 뭐 4코 이성까지 안정적으로 찍은 상황이라
네.
이거는 거리양만 쓰기 좀 아쉽네. 이건 그냥 황소 먹고 나 지금 황소 자크 쓴단 마인드로 아마 유미를 제외한 나머지 4, 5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와, 사미라 거길 풀 스택. 상대도 좀 세긴 한데요. 한 번 더 들어가면 슛! 와.
녹여주면서 말이 안 되네요.
황소 레벨업으로.
레벨업으로 켜줄게요. 네. 그럼 이자 1원만 손해볼 것 같거든요.
오?
뭐야? 버그 뭐예요?
세 번 눌렀는데 왜 다시 4 됐어?
황소...
한 번만 더 눌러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레벨업 한 번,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아. 오, 순간 저도 버그인 줄 알고. 이거 그냥 가렌 먹어주세요.
가밤. 가황?
가렌한테 밤끝 라위? 그냥 황소 가렌에 밤끝 라위에 사미라 라위랑 유미 방파 다 빼서 밤끝 라위에 거결정손 방파.
요렇게.
좋습니다. 사미라는 조금 더 딜템을 늘려주는 방향.
알겠습니다.
사미라 스킬 쓰고! 아, 까비.
아, 까비.
스킬 쓰고 스턴 맞았으면 스턴이 의미가 없어지는 건데.
그래도 세주 두 번째 궁은 안 맞았고, 와, 사미라 두 번째 궁 바로 써주면서
두 번째 공 바로 써주면서
보내주면서 드디어 자크 팔아 놓을게요.
너무 강력하네요. 네, 자크 한 마리만 팔면 이제 할 것 같네요.
사미라 들어가 주면서 한 대 두드려 맞고 와가지고 바로 궁 한 번 더.
자, 라위 잘, 그렇죠.
와, 죽을 뻔했다.
라위 잘 묶고 있고요.
와.
와, 좋고요. 이거는 뭐 거리 악마밖에 없네요. 그냥 거학 비에고 정도로 만족할까요, 이거는? 네. 그냥 업해버리고 자크 스택 쌓으면서 5코스트 한번 찾아보죠.
그라가스? 상관없어.
여기까지 일단 황소만 켜놓으면서 돈 관리 좀 해봅시다. 진짜 5코 삼성 찍을만 해보여가지고.
네.
이거 수맹 먹어주고요, 그냥. 먹을 게 딱 보이는 게. 요거는 그래도 레드 하나 써주죠.
레드 하나.
치감이 없긴 했으니까 가렌으로 가죠. 레드 라이나로. 이거 수맹 이온. 네. 그리고 이제 뭐 5코 삼성 노려주면서 가렌 스택 좀 쌓고 이성 되면 수맹 이온 넘겨주는 방향으로 가면 좋겠네요.
네.
아, 저 자크 스택 쌓으면.
알겠습니다.
네.
사미라 궁극기 한 번 더. 와, 여기 좀 센데? 못 이기는데 여기?
와, 여기 이게 단조사?
와, 이게 단조사?
아, 단조사 이사회.
어떻게 이겨?
돌려보는 방향으로. 방법이 있긴 하죠. 5코 삼성. <laughs> 자크 그냥 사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더블 사미라?
일단 더블 사미라가 더 좋긴 할 것 같네요.
빼고
자크가 일성이다 보니까. 좋아요. 템 빼는 것까지. 일단 템 빼고 더블 사미라 좋네요.
4밀리언이 2배. 와, 웅장하다.
와, 웅장하다. 이제 또 저게 다 반각이거든요.
한 번 더 드르륵 드르륵.
한 번 더
연구 중이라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피해고 사미라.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
아, 되게 이상한 애만 찍히네.
아, 진짜 삼각으로다가. 아, 비에고도 하나 쓰고 있네. 아, 오코 삼성은 힘들겠다. 이거 사미라 두 마리로 이게 해결 봐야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오코 삼성으로 1등 플레이는 조금 빡셀 것 같긴 하네요.
네, 쌍미라로 이거 해야겠는데?
<laughs> 근데 쌍미라가 둘 다 거의 뭐 근본템이라고 해도 안 이상할 정도의 쌍미라들이라서.
돌아! 와, 쌍미라 <laughs> 보내주면서.
그렇죠. 쌍미라. 수은? 말고 뭐 이렇게 용발은 전혀 의미가 없어가지고. 어? 비에고 죽긴 했거든요. 쌈이라는 물건 나갔고. 가렌 팔고 좀 돌려볼까요?
오!
어? 가시죠! <laughs> 보여줘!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비에고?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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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결정한다.
와! 와!
와!
Jesus, wow.
Jesus, wow.
Shit. Fucking.
Shit.
들어와. 와, 이거를 해냅니다, 여러분.
이거를 해냅니다, 여러분들.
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져?
아이, 오코 삼성이 어떻게 져요?
어떻게 져? <laughs> 와.
오코 삼성이 어떻게 질 건데?
와. 그지?
이렇게 또 막판은 1등을 해주면서.
와, 드디어 막판 레전드로.